울산의 생활. 우리 고장의 모습 나타내기. 우리 고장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우리 고장의 장소를 다양하게 나타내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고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본 적이 있나요? 각 고장마다 모습이 다르지만 우리 고장에는 큰 강인 태화강이 있고 시민들이 휴식 장소로 즐겨 찾는 울산대공원도 있고 그리고 신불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고장의 모습을 나타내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고장을 나타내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는 장소 알림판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장소 알림판이란 작은 종이에 자신이 생각한 장소의 이름, 모습, 설명 및 느낌 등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가족과 함께 갔던 곳을 중심으로 만들 수도 있고 친구와 함께 갔던 곳을 중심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장소 알림판은 어떤 방법으로 만드는지 살펴볼까요? 장소 알림판을 만들 때에는 장소의 이름이 정확하게 들어가야 합니다. 또한 장소의 모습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때 장소의 사진이 없으면 그림을 그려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소에 대한 설명 및 느낌을 좋았다, 나빴다라고만 쓰기보다는 무엇을 해서 좋았다, 무엇을 하기에 좋다처럼 자세하게 쓰면 다른 친구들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고장의 장소 알림판을 살펴보고 비슷한 곳끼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가 잘하는 장소는 학교, 놀이터, 문구점이야.
내가 좋아하는 장소는 울산대공원, 시장, 물놀이장이야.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은 장소는 울산 도서관, 옹기마을, 울산 박물관이야.
그 밖에 나타내고 싶은 장소는 울산대병원, 영화관, 진하해수욕장이야. 이번에는 내가 떠올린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림으로 자유롭게 표현해 볼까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소를 중심으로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리면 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은 장소를 그렸어.
나는 내가 좋아하는 장소를 그렸어.
나는 내가 잘하는 장소를 그렸어.